뭐 어제 굉장히 바쁜 저녁을 보내셨을 텐데 오늘 오전 이제 긴급 의총을 하는데 아홉 시 반 맞습니까?
네. 네, 아홉 시에 앞서 이제 원내대책회의하고 바로 이어서 아홉 시 반부터 의총을 열어서 의원들 의견을 수렴하고자 합니다.
네. 근데 걱정되는 부분이 오늘 이제 세 명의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예정돼 있잖아요.
네.
지금 시간이 겹치는 것 같은데.
열 시부터 청문회가 예정돼 있어서, 어, 앞에 잡혀 있었던 뭐 원내대책회의하고 중간에 긴급 의총을 제가 소집을 한 거라서 열 시 전후해서 내지 열 시 조금 넘어서 저희 당의 어떤 큰 방향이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러면요, 단적으로 여쭤보면은 오늘 청문회를 보이콧할 수도 있는 겁니까?
네. 네, 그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어제도 원내대책회의를 뭐 긴급하게 열어서 거기에서도 이럴 거면 청문회 자체가 의미가 없지 않는가.
네.
아무리 문제가 드러나도 그대로 임명을 강행한다면 청문회에 참여하지 말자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음.
그러나 의총을 열어서 전체 의원들의 어떤 의견 수렴 절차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오늘 의총을 여는 건데, 오늘 의총에서 아무튼 의원들 얘기가 어느 쪽으로 모아지느냐에 따라서 최종 결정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음. 혹시 추경 예산안도 이제 그 대안에 거론이 될까요?
그 문제는 이게 두 가지가 뭐 연계된 것은 아닙니다. 그 여당에서는 저희 보고 이게 무슨 정치 협상용으로 그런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고 이렇게 덧씌우고 있습니다만은, 추경은 추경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어서, 그러니까 국가재정법의 그 법 요건에 맞지 않는다.
네. 네. 어.
그리고 정책 방향이 근본적으로 잘못돼가지고 정말 이대로 일자리 정책을 추진하면 이건 나라 망칠 일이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지, 에, 뭐 이거하고 직접 연관은 없습니다.
예, 예. 음. 네.
다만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이런 식으로 협치를 에, 완전히 파국으로 몰고 가고 일방통행으로 한다면 뭐 다른 문제들 국회에서 논의하는 게 무슨 그 역시 의미가 있겠는가 하는 이런 것들은 당연히 제기될 수 있겠죠.
음.
그러나 그 두 가지 문제를 반드시 연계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부분 부가적으로 좀 더 여쭤보면 어제 이제 정우택 그 한국당 원내대표 라디오 인터뷰 부분이 약간 이제 혼선을 일으키면서 어, 추경안 심사에는 뭐 한국당이 참여하는 게 아니냐 이런 추측도 나왔는데 뭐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겁니까?
네. 현재로서는 일단은 이 인사청문회 정국이 너무나 어, 그 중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어, 대통령이나 여당 측의 가시적인 뭐 전향적인 어떤 변화가 있어야 나머지 부분도 얘기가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이고요.
네.
그러나 추경은 심사 진행 여부와 상관없이 에, 뭐 지금 야삼당이 공통된 의견이 이 추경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에는 인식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건도 되지 않는 거를 심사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어제 상황으로 좀 돌아가 볼게요. 어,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을 임명한 청와대는 국민 눈높이에서 검증에 통과했다고 입장을 밝히면서 어, 흠집 내기식 청문회는 폭넓은 인사에 방해가 된다는 또 지적도 했습니다.
네.
아, 자유한국당은 뭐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뭐 반발할 만한 상황이 되기도 했지만은 어, 하지만은 또 언제까지나 이렇게 김상조 후보자 임명을 반대하고 시간을 끌 수는 없는 상황 아니었습니까?
네. 자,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께서 스스로 제시하신 원칙을 어기고 있으면서도 본인, 당신 말씀으로는 뭐 국민 눈높이에서 검증을 통과했다.
네. 음.
그리고 오 대 원칙은 앞으로도 잘 지켜질 것이다.
네.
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강변이자 어떻게 보면 궤변으로 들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물론 여론 지지도가 높다고 해서 이걸 밀어붙인다면 여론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변하기 마련인 거고 취, 취임 초기에는 이 기대감도 많이 반영된 그런 여론 지지도 아니겠습니까?
네. 음.
그런데 분명한 객관적 사실은 당신께서 스스로 제시하신 원칙을 스스로 허물고 있는 것에 대해서 뭔가 사과를 하고 입장 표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더 세부적인 것은 여야가 좀 협의해서 해, 해달라.
네. 네.
이런 식의 어떤 반응을 기대하는 것이 야당으로서 이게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예.
근데 이렇게 강행을 했고 앞으로도 강행을 할 걸로 보여지고 그 이후에 지금 문제되는 김상조, 뭐 김이수, 강경화 후보자 이외에 추가적으로 발표한 인사들도 보면 역시 오 대 원칙에 어긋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거기에 추가적으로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 오 대 원칙보다 더 어, 무거운 책임이, 더 큰 책임이 있다고 했던 음주운전 전력자들까지도 그대로 또 발표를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이렇다고 한다면 대통령이 이 처음부터 이 협치할 의지 내지는 공약을 지킬 의지가 없는 것 아닌가라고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뭐 입장 알겠는데, 아, 제가 이 점을 좀 부가적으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어제 임명 자체는 뭐 법적인 절차상으로는 문제가 없는 부분인 것 같고요.
네.
일단 그렇죠.
네.
예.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좀 싫어하시겠지만은 사실 이제 지난 정권 박근혜 정부에서도 음주운전 전력이 있었던 이철성 경찰청장이 어 청문경과 보고서 채택 안 된 상태에서 임명된 적이 있고, 뭐 조윤선 장관, 김재수 전 장관도 이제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부적격 의견 나온 상태에서 임명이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국민들이 좀 심정적으로 비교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자, 이제 그 과거 정권과의 차별성, 과거 정권 전부 적폐라고 하면서 어, 그 적폐를 청산하겠다고 어, 정말로 문재인 대통령과 또 그 본인들 더불어민주당은 어, 정말 바르고 착하고 깨끗한 것처럼 이렇게 하고 약속을 한 거 아닙니까?
음.
그 오 대 원칙도 누가 요구한 게 아니잖아요. 스스로 제시하면서 이렇게 달라지겠다고 약속을 하셨던 그런 측면이 있는데 달라지기는커녕 오히려 한술 더 뜬다.
아, 스스로 만들었다. 네.
왜냐하면 박근혜 정부는요, 그런 뭐 문제 있는 인사들 임명을 강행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문제가 제기되니까 스스로 자진 사퇴하거나 지명 철회한 건도 열 건 이상이 됩니다.
음.
그런데 이 정부에서는 아무리 의혹이 제기되고 문제가 드러나도 자진 사퇴란 없고 지명 철회는 죽어도 못한다라는 이런 자세로 나가는 것이 이게 과연 어, 정치가 발전되고 박근혜 정부보다 이 문재인 정부가 좀 더 민주적이고 잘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뭐 그런 입장을 갖고 계시군요. 어, 좀 더 넓게 질문을 드리면은요, 뭐 좀, 어, 예, 이렇게 질문 드리는 게 답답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문재인 정부는 뭐 국민 지지도가 뭐 객관적으로 봐도 상당히 높고요.
네.
또 새 정부 출범 직후에 이제 뭐 여러 가지 현안들을 처리하는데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뭐 여론이랄까요?
네.
이런 것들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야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을 느껴야 되는 부분 같기도 하고 또 국민 요구에 좀 어, 화답을 해야 되는 부분 같기도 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뭐 물론 저희들도 여론에 왜 부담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방금 말씀하셨고 저도 말씀드렸듯이 새 정부가 할 수 있도록 좀 해줬으면 하는 국민들의 어떤 선의 그리고 어, 잘해, 잘하겠지 하는 기대감 이런 것들이 반영된 거고 여기에 또 문제도 있다고 봅니다.
네.
사실 어떤 정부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육박하는 지지도 이거 막 자랑하는데 이거 정상적인 상황은 아닌 겁니다.
예.
정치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한쪽으로 쏠린다는 이런 의미도 있는 것이고요.
아. 이게 일시적인 것이다 뭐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거죠, 지금.
그리고 그런 지지도 있고요.
네.
지금 이게 보면은 미 이사단 공연을 취소시키는 그런 누리꾼들 또 뭐 이 그 문자 폭탄으로 도배를 하는 이런 분들이 주도하는 측면도 없지 않아 있다. 그리고 국민들께서도 이렇게 문제 있는 인사를 강행한다면 말로만 협치를 내세우시면서 실제로는 협치할 생각이 없으시구나.
음. 네.
소통이 아니라 국민들께 보여주는 것만 신경 쓰는 쇼통을 하고 계시는구나라는 이런 인식을 점차 갖게 되지 않겠나.
음.
그러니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그런 부분을 좀 잘 살펴서 여론도 중시하지만 여론을 넘어선 공론 이런 부분에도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이제 교통방송 인터뷰 하신 내용을 제가 이제 봤는데, 어, 이 부분이 있었어요.
네.
뭐, 어, 이런저런 사람이나 단체를 내세워서 지지 성명을 발표하게 하는 신종 인사청문회 수법이 동원되고 있다. 이 부분은 좀 여당에서도 발끈할 만한 부분 같은데요. 좀 근거를 갖고 말씀하신 겁니까?
근거를 저희가 뭐 정확하게 수사기관이 아닌데 어떻게 근거가 명확하게 있겠습니까?
<laughs> 예.
그러나, 그러나 과거에 없던 새로운 방식이 에, 나타나고 그리고 이런 거죠.
예. 음.
그분들이 평상시에 그런 어떤 뭐 네트워크나 모임이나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런 활동들을 해오던 분들이라면 예를 들어 시민단체다 그러면 뭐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활동 뭐 저, 저 전혀 없던 네트워크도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없는 것으로 이렇게 뭐 파악되고 있는 이런 분들이 그런 활동을 갑작스럽게 하니까 제일 야당으로서 그런 의심, 의혹을 제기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예. 아, 의혹 제기 차원이라는 말씀이군요.
네.
자, 이거 마지막으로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뭐 어제 굉장히 바쁜 저녁을 보내셨을 텐데 오늘 오전 이제 긴급 의총을 하는데 아홉 시 반 맞습니까?
네. 네, 아홉 시에 앞서 이제 원내대책회의하고 바로 이어서 아홉 시 반부터 의총을 열어서 의원들 의견을 수렴하고자 합니다.
네. 근데 걱정되는 부분이 오늘 이제 세 명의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예정돼 있잖아요.
네.
지금 시간이 겹치는 것 같은데.
열 시부터 청문회가 예정돼 있어서, 어, 앞에 잡혀 있었던 뭐 원내대책회의하고 중간에 긴급 의총을 제가 소집을 한 거라서 열 시라고 하는 차원에서 오늘 의총을 여는 건데 오늘 의총에서 아무튼 의원들 얘기가 어느 쪽으로 모아지느냐에 따라서 최종 결정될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음. 혹시 추경 예산안도 이제 그 대안에 거론이 될까요?
그 문제는 이게 두 가지가 뭐 연계된 것은 아닙니다. 그 여당에서는 저희 보고 이게 무슨 정치 협상용으로 그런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고 이렇게 덧씌우고 있습니다만은 추경은 추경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어서 그러니까 국가재정법의 그 법 요건에 맞지 않는다.
네. 네. 어.
그리고 정책 방향이 근본적으로 잘못.
예, 예. 보면 어제 이제 정우택 그 한국당 원내대표 라디오 인터뷰 부분이 약간 이제 혼선을 일으키면서 어, 추경안 심사에는 뭐 한국당이 참여하는 게 아니냐 이런 추측도 나왔는데 뭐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겁니까?
네. 현재로서는 일단은 이 인사청문회 정국이 너무나 어, 그 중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어, 대통령이나 여당 측의 가시적인 뭐 전향적인 어떤 변화가 있어야 나머지 부분도 얘기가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이고요.
네.
그러나 추경은 심사 진행 여부와 상관없이 이 전후해서 내지 열 시 조금 넘어서 저희 당의 어떤 큰 방향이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요, 단적으로 여쭤보면은 네. 오늘 청문회를 보이콧할 수도 있는 겁니까?
네, 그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어제도 원내대책회의를 뭐 긴급하게 열어서 거기에서도 이럴 거면 청문회 자체가 의미가 없지 않는가.
네.
아무리 문제가 드러나도 그대로 임명을 강행한다면 청문회에 참여하지 말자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음,
그러나 의총을 열어서 전체 의원들의 어떤 어, 의견 수렴 절차가 필요하다. 그때가 정말 이대로 일자리 정책을 추진하면 이건 나라 망칠 일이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지, 에, 뭐 이거하고 직접 연관은 없습니다.
음, 네.
다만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이런 식으로 협치를 에, 완전히 파국으로 몰고 가고 일방통행으로 한다면 뭐 다른 문제들 국회에서 논의하는 게 무슨 그 역시 의미가 있겠는가 하는 이런 것들은 당연히 제기될 수 있겠죠.
음,
그러나 그 두 가지 문제를 반드시 연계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부분 부가적으로 좀 더 여쭤.